안녕하세요. 임영웅 1분 뉴스 웅덕이입니다. 임영웅 씨가 22일 스타디움 입성기를 담은 영화 임영웅 I'm Hero The Stadium 개봉을 앞두고 무대 인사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임영웅 I'm Hero The Stadium은 10만 영웅시대와 함께 상암벌을 정복한 임영웅 씨의 2024년 5월 서울 월드컵 경기장 공연 실황과 비하인드를 담은 스타디움 입성기를 그린 콘서트 다큐멘터리 영화인데요. 2024 임영웅 콘서트 I'm Hero The Stadium의 실황으로 상암벌 입성을 준비하며 잔디 보호 미션을 해결하기 위해 새로운 방식으로 무대를 설치하고 공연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별도의 장소에서 여러 번의 야외 리허설을 진행하며 사운드 점검을 하는 등 임영웅 씨와 제작진이 기울인 노력이 고스란히 보이는 비하인드까지 풍성한 볼거리를 예고하고 있는데요. 22일에 진행되는 임영웅 I'm Hero The Stadium 언론 배급 시사회에서 임영웅 씨는 영화 상영 후 무대 위로 올라와 스타디움 입성기와 비하인드 등을 밝힐 예정이라고 해요. 영화 개봉 후 무대 인사가 아닌 시사회 무대 인사에서 임영웅 씨를 보게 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는데 조금 더 일찍 임영웅 씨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너무 기쁘네요. 또한 14일 배급사에 따르면 임영웅 I'm Hero The Stadium은 극장 개봉을 기념해 팬덤 영웅시대를 위한 특별한 이벤트 I'm Hero Festa를 개최한다고 해요. I'm Hero Festa는 영웅시대가 영화 관람과 함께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고 추억을 쌓을 수 있도록 준비한 이벤트로 개봉일인 오는 28일부터 진행되는데요. 서울 용산 아이파크몰 4층 광장에서는 28일부터 9월 15일까지 다양한 컨셉의 포토스팟을 운영하고 영웅이 캐릭터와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스팟을 비롯해 2024 임영웅 콘서트 I'm Hero The Stadium 당시 화제를 모았던 헬륨기구와 서울 월드컵 경기장의 스타디움 무대를 재현한 포토존 등 상암벌의 추억을 상기시키는 포토스팟이 설치된다고 해요. 또한 CGV 용산 아이파크몰과 CGV 영등포에서는 콘서트 당시 실제로 임영웅 씨가 무대에서 착용했던 의상을 전시하는 포토존을, CGV 왕십리 5층 로비에서는 영화의 명장면을 한눈에 만나는 히어로 갤러리를 운영하고 CGV 인천, CGV 의정부, CGV 대전, CGV 전주효자, CGV 대구, CGV 서면까지 CGV의 전국 주요 지점에서는 임영웅 I'm Hero The Stadium의 스페셜 포토존을 만날 수 있다고 해요. 또한 남산 서울타워에서는 오는 8월 30일부터 9월 1일, 일몰부터 23시까지 임영웅의 팬덤 색인 하늘빛 조명을 점등하는 특별 행사도 진행한다고 해요. 매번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하는 임영웅 씨 대단합니다. 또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겠어요. 감사합니다. 임영웅 1분 뉴스 웅덕이었습니다.